알트 탭 할 땐 탭 되는데? 아, 된다, 된다.
어, 됐다.
아이씨.
아이씨.
깜짝, 할머니 깜짝 놀랐잖아.
<laughs> 네.
대가리 박아.
어, 얘 아직도 이랬네.
아들은 뭐 아직도 이러고 있어?
Never take a hit of jet again, I swear.
빨리 테이블 안 닦아?
<laughs>
Itching, just itching all over.
테이블 닦아. 어머니 도와주라고!
야, 기스 났어, 옆에 머리.
어디? 이거 이런 거 비굴로 때려줘야 돼. 응? 야, 내가 그냥 어?
신문지 말아갖고 세게 때려줘야겠네. 어.
그거는 알겠는데 도와 도와줘 도와줘.
<laughs>
이
Be okay.
차락차락 소리 나네.
진짜. <laughs> 어?
<laughs>
어머님이 도와달라고.
I can rest easy knowing that Wolfgang is rotten in hell.
나중에 거래하러 오겠습니다.
오케이.
씨.
아, 여기서도 거래할 수 있으니까.
뭐 음.
바닥에 뭐 생겼지?
하, 진짜 갖고 싶다. 눈 감아. 아니면 진짜 눈 감게 할 수 있어.
<laughs> 야, 저 밝은 데 있네, 쟤.
어, 그래, 약간 좀 쬐. 어. 자, 여기, 여기 보세요.
Never take a hit of jet again, I swear.
저 자식.
한 대 때려.
이렇게 거래합시다. 당장 안 일어나서 빨리 청소 안
Never take a hit of jet again,
<laughs>
해?
I swear.
어, 저 뒤에 카메라 뭐야?
청소해, 이씨.
<laughs>
이거 봐, 이거 이 책상 이 모양 하는데 지금 청소도 안 하고.
원래 이거 이 키 눌러도 막 훔쳐간 걸로 되지 않나?
맞아. 조심해야 돼, 이거.
어?
유리그 이거나 쓰고 있어, 이씨.
어. <laughs> 레벨 뭐 일 뚝백 같은데요?
그래, 거기다 오줌 싸, 이씨. <laughs> 일뚝백.
어, 일 뚝백.
대걸레를 빠따 맞고 싶냐? 야, 이씨.
<laughs> 어, 참아, 참아.
<laughs> 어.
머리 기스 났잖아, 지금. 어.
어, 뭐야.
어.
여기 손님 있잖아. 빨리 손님 받아.
어. 에헤. 자, 집착을.
한 번씩 이렇게 수...
빨리, 그, 우리, 그, 누카콜라 맡기러 갑시다. 우리 집으로. 또 때리려고?
히트가 말렸다.
어, 그, 그, 참아, 참아. 그, 몇 대 때렸잖아. 좀 멍들었잖아, 옆에. 옆에 이거 그, 땜빵 났다니까, 이제. <laughs>
어.
Yeah.
클라씨.
야, 어, 충혈됐냐?
어, 눈 좀 충혈돼, 충혈돼 있는데?
야, 눈 왜 이래?
좀 쉬세요. 어, 너무 이래.
<laughs> 너무 이래.
어. 손 거두고. 저기 아줌마는 그렇게 일하는데 너는
예.
어?
아, 아.
어,
Yeah?
저게,
아니, 안 불렀어.
I can rest easy knowing that wolf.
야, 저기에만 아이템 되게 많잖아. <laughs> 얼마나 때렸으면.
<laughs> 어, 그렇죠. 네. 학대, 학대라니.
아, 저 약쟁이에요. 혼나, 어, 혼나야 됩니다.
음, 제가 약을 많이 먹어가지고. 음.
뭐냐 이거?
오, 칼라씨 저기 있다.
칼라씨 조심. 뭐 하는 거야?
Have it your way.
어. 우리 이제 아머 입고, 오!
You or me.
누가 여기서 까불랬나?
탱가.
나가! 응?
<laughs> 야, 잘, 잘 누워있네.
자세 보소? 어, 야, 근데 이거
어, 머리 여기 있다.
어, 어, 물건 그 놔두고 가시면 어떡합니까, 손님?
<laughs> 접착제 있잖아, 우리.
접착제? 여기 어디 있을걸? 가려줘. 붙어있는 것처럼, 응?
어, 어.
훔쳐먹고 싶다. 이 녀석. 또 만났네?
Never take a hit of jet again, I swear.
응? 이거 R키 누르면 던지더라고.
아, 그래.
어, 얘가. 이거
멀리서 보면 완벽함. 붙여진 거 잘 붙여져 있나봐요?
그래?
어, 진짜네.
어. 딱 고개를 쫙 안쪽으로 넣고 잡니다.
어우, 추워갖고, 어우. 어우, 추워.
<laughs> 에라이!
했는데.
좋습니다. 장사 열심히 하세요.